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이제 신규 카트 달구지 V1이랑 신규 트랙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달구지 V1 획득 방법은 황금 송편을 조합을 해서 얻을 수 있는데, 바로 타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첫 접속 시 송편 한 10개 정도를 주니까는 이제 1일치 그렇게 1일치를 바꾸셔가지고 바로 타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황금 송편 10개. 자, 여기서 이거 요거 1일짜리. 이거 일단 무제한을 얻으려면 300개가 필요하고, 신규 캐릭터 의녀 마리들 이런 거 있죠. 예, 괜찮아 보이는데, 자, 일단은 저는 1일짜리 바꿔가지고, 자, 달구지 V1 일단 레어 이제 파츠가 이제 엔진이랑 핸들 기본 파츠로 장착이 되어 있고, 예, 등급이 무려 이제 스페셜 등급. 일단 외관을 보시면은, 와, 이거 뭐야, 화려한데? 일단 이게 스페셜 등급이기 때문에 최근에 나온 카트바디 있죠? 그 범퍼카, 예, 범퍼카도 이제 성능이 나쁘지 않게 출시가 됐기 때문에 이게 성능이 어떤지 한번 기대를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중요한 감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속 좋을 것 같은데? 130 중반? 120 후반? 130 초반에서 중반 정도. 130 초반이 많이 뜨네요. 한 130 초반대. 자, 다음은 안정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붙었을 때 종소리 나는데? 와, 좋습니다. 이거 안정성 좋아요. 오늘 나만 종소리 듣기 좋나? 이게 소리가 좋은 것 같은데? 뭔가 편안한 느낌인데? 일단 익시드가 S타입 같은데요? 자, 접지를 보도록 할게요.
와, 이건 기가 막히는구만. 기가 막히는 것까지는 아닌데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오, 뭐야. 오, 굉장히 좋습니다. 접지력도 미쳤습니다. 오, 깜짝 놀랐네. 와, 이 접지력 진짜 좋은데? 이거 뭐야, 이거 미쳤는데 접지력은? 오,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자, 최고속도 일단은 익시드 안 터뜨리고 볼게요. 자, 303. 오, 나쁘지 않습니다. 비슷해요. 자, 이번에는 익시드 같이 터뜨려가지고 볼게요. 이게 아까 보니까 S타입인데, 자, 요것도 뭐 썬더버스트랑 비슷비슷합니다. 뭐 가속력, 이제 가속적인 이제 측면에서 보면은 뭐 기본 파츠 기준으로, 예, 요것도 이제 1049고, 자, 요것도 1049고, 뭐 기본적인 성능이 거의 비슷해요. 예, 부스터 충전량도 600이고, 예, 똑같은 600이고, 뭐 드리프트 수치 이제 탄력도 940 똑같고, 뭐 썬더버스트랑 비슷비슷합니다. 모든 적인 측면에서 뭐 일단 저거 감속적인 측면도 비슷비슷하고. 자, 그리고 이제 코리아, 예, 신규 트랙 보시면은 이제 한국민속촌, 예, 한국민속촌인데 일단은 아이템 트랙입니다. 예, 일단 아이템 트랙이기 때문에 제가 난이도가 어렵지 않습니다. 난이도 2개짜리이기 때문에 한번 달려볼게요. 간단하게. 오, 이런데 들어갈 수 있는데? 오, 아, 이런데, 아, 여기 지름길인가 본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옆으로 빠지는 길이 있는데 여기 지름길인가 본데? 오케이. 자, 여기서 무슨 소리 들리죠? 자, 트랙이 일단은 <laughs> 엄청나게 단순한 것 같죠? 장터, 찻집, 찻집도 있고, 저도 좋아 아주.
장독대도 있고. 오, 여기 들어가면 무단침입 아닌가 이거? 일단 여기 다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 예, 막혀있는 게 아니고 다 들어가서 이제 구경할 수 있게끔. 일단 다 여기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기. 오, 진짜 신기하네. 오, 막 집을 들어갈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돌면은 이제 1렙인 것 같은데, 자, 이렇게 1렙. 자, 이제 한번 달려볼게요. 진짜 딱히 어려운 게 다 하나도 없어요. 예, 진짜 엄청나게 단순합니다. 편안하게 그냥 계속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이템 트랙이기 때문에 정말 단순합니다. 까치! 자, 일단은 빌리지 톡톡 연습장, 예, 여기 나왔기 때문에 간단하게 톡톡이 속도도 한번 볼게요. 만들어놨으니까 톡톡이 속도는 봐줘야지. 자, 324까지 올렸죠? 예, 324까지 올라가고 톡톡 속도 괜찮습니다. 자, 와, 시드 터트렸는데 솔직히 완벽한 타이밍을 맞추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350까지 그냥 올라갑니다. 와, 이거 S타입이 굉장히 순간적인 가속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350까지 그냥 올라가죠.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예, 달구지 V1 그리고 신규 트랙 한번 만나봤는데, 자, 뭐 딱히 특별한 건 없어요. 일단 스페셜 등급이라서 뭐 조금 기대는 하긴 했는데 뭐 범퍼카랑 뭐 비슷합니다. 그리고 S타입이기 때문에 썬더버스트, 일반 등급의 썬더버스트랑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여러분들도 일단 접속하셔가지고, 예, 한 번씩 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